통증 없고 땅콩 얼굴에다가 눈가주름, 팔자주름이 고민이고, 마지막으로 피부가 푸석한 사람들, 이런 분들은 튠페이스를 받으면 만족도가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승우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튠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 텐데요. 튠페이스가 원리가 뭐고 초음파인지 고주파인지 이런 거보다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만한 튠페이스가 가장 잘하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튠페이스를 받았을 때 가장 효과가 있는지, 튠페이스는 얼마나 받아야 되고 효과는 얼마만큼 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튠페이스는 리프팅 장비다 라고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 리프팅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탄력을 잃고 처진 피부를 끌어올려 준다는 뜻이죠. 자, 그런데 튠페이스는 얼굴을 끌어올려 주면서 라인을 정리하는 데 초점을 두는 장비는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지방을 파괴해서 부피를 줄여주고 얼굴을 up시키는 시술이라기보다는 다른 곳에 더 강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튠페이스가 제일 잘하는 것은 무엇이냐? 첫째도 skin tightening, 두 번째도 skin tightening입니다. 피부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칙칙하고 생기 없고 늘어지고 축 처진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게 이 튠페이스가 가장 잘하는 역할입니다. 실제로 튠페이스를 받은 분들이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게 나 리프팅 됐어요? 아니에요. 피부가 좋아졌어요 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이 효과를 제일 많이 볼 수 있다? 얼굴 피부가 푸석하고 생기 없고 뭔가 힘없어 보이는 분들이 튠페이스를 받고 나면 얼굴이 탱글탱글해지고 쫀득쫀득해지고 광이 나는 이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피부에 탄력이 생기면 우리가 어떻게 되죠? 젊어 보이죠. 동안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튠페이스를 받으면 피부 좋아 보이네? 탱글탱글해졌네? 젊어진 것 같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튠페이스 효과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뭔가 시술을 받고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는 분들한테는 튠페이스를 받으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튠페이스는 고주파 시술입니다. 고주파의 역할이 우리 피부 진피층에 있는 콜라겐을 리모델링 하는데, 우리가 리모델링 돼가지고 구조가 변형이 되고 다시 활성을 나타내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받고 나서 달라졌어요? 튠페이스로 이건 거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보통 빠르면 일주일 안에도 효과가 나타나긴 하는데, 그래도 길게 보면은 한 달, 두 달 후에 굉장히 많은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튠페이스입니다. 단시간에 무언가 빠른 변화를 원하는 분들보다는 조금 더 관리의 목적으로, 안티에이징의 목적으로, 나는 관리 목적으로 시술을 받을 것이다 하는 분들한테 굉장히 만족감이 있는 시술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분들에게 튠페이스 시술을 추천하나요? 저는 얼굴 관리 목적으로 사실 이만한 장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병원에서 이제 단일 장비만으로 봤을 때도 재내원율이 가장 많은 장비는 튠페이스입니다. 그만큼 만족도가 높다는 거겠죠. 이 튠페이스는 첫 번째로 통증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최적화된 장비입니다. 자, 우리가 튠페이스 시술을 할 때 보통 처음 하시는 분들은 4주 단위로 3회는 받으세요 라고 제가 권유는 드리고 있는데, 물론 첫 시술을 받을 때는 긴장을 하시잖아요. 와, 이렇게 몸이 움츠러져 있는데 보통 2회차 시술부터는 거의 주무세요. 아프지도 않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시술이기 때문에 거의 절반 이상이 주무십니다. 그 정도로 튠페이스는 통증이 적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얕은 층을 타겟으로 할 때는 열전도가 빨리 돼서 조금 뜨거울 수는 있어요. 근데 뭐 뜨거운 것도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그것 말고는 마취의 필요성조차 느낄 수가 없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땅콩형 얼굴이라고 하잖아요. 땅콩형 얼굴이신 분들한테 가장 좋은 시술이에요. 땅콩형 얼굴 가지신 분들 보통 광대뼈가 좀 많이 발달되어 있고 얼굴살이 없죠. 광대가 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앞으로 조금 튀어나와 있는 거고, 광대가 많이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데 살이 없으니까 그 아래 부분은 쏙 들어가서 올록볼록하게 땅콩형 얼굴이 되는 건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파괴가 되면 안 돼요. 지방층은 유지하면서 피부에 탄력을 주는 시술이 필요하단 말이죠. 튠페이스는 크게 두 가지 handpiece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파랗죠? 파랗다고 해서 우리가 튠 블루 handpiece가 있어요. 튠 블루 handpiece는 깊이가 5mm에서 11mm까지 중에 이제 세 단계로 나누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빨간 색깔의 튠 레드 handpiece, 우리가 튠 periorbital handpiece라고 하는데, 그 handpiece는 조금 더 얕은 층을 타겟으로 해요. 1mm부터 3mm까지. 그러니까 두 handpiece로 총 6단계를 조절을 해서 깊이 침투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 땅콩형 얼굴의 분들은 이 handpiece의 깊이 조절을 잘 해가지고 지방 소실이 일어나지 않게 하고 피부에 콜라겐을 리모델링 시켜서 피부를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주면 확실한 얼굴 개선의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여기 팔자주름 있죠. 그리고 눈가주름.
있는 분들도 튠페이스를 받으면 효과가 있어요. 눈가주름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튠 레드 handpiece, 튠 periorbital handpiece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팔자 부분 같은 경우는 다른 장비와 좀 combination 되면은 훨씬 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통증 없고 땅콩 얼굴에다가 눈가주름, 팔자주름이 고민이고, 마지막으로 피부가 푸석한 사람들, 이런 분들은 튠페이스를 받으면 만족도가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튠페이스 뭐 얼마나 받아야 돼요? 그래서 주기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말하는데, 처음 받으시는 분들은 보통 4주 단위로 3번은 권고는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개인차는 물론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게 3번을 받으시면은 6개월에서 1년 정도의 유지기간을 가진다라고 말은 하곤 있는데, 사실 이 개인차가 너무 커요. 본인이 느끼는 것도 너무 크고. 그래서 저는 3번 받으시고 나서 어느 정도 피부가 탄력 있는 느낌을 가지실 텐데, 이 탄력 있는 느낌을 조금 더 감소되었을 때, 아, 또 처져 보인다, 요럴 때 오세요 라고 말은 하고 있어요. 자, 튠페이스는 딱히 큰 부작용은 없어요. 우리가 시술을 할 때 이 handpiece에서 음압이 걸립니다. 쑥 빨아당기면서 고주파 에너지를 샥 전달시켜주는 원리거든요. 근데 이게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쭉 이렇게 빨아당길 때에 이 음압에 의해서 약간 멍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handpiece의 자국처럼 이렇게 멍이 똥똥똥똥똥 드시는 경우가 약간 있고요. 마찬가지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하고 나서 좀 붉음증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튠페이스 화상이 너무 무서워요, 그게 걱정돼서 받을까 말까 걱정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거든요. 실제로 이제 인터넷을 찾아봐도 화상 사례도 더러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튠페이스로 인한 화상은 이 장비 자체의 문제보다는 의료진의 숙련도의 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튠페이스, 우리 병원의 스테디셀러 장비인데요. 가장 은은하고 우아한 효과를 나타내는 장비입니다. 아직 경험하지 못하셨다면 한번 경험해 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감사합니다.